자, 이번에는 그 뒤에 있는 요 상수를 빼고 상수를 미지수로 처리를 하면서 필수의 이제 2번 같은 경우에는 생각해 보세요. 요 전체 식에서 이 상수가 하는 느낌은 만약에 얘가 없다고 치보자. 맞지? 맞지? 요 상수가 하는 느낌이 뭐야? 얘를 갖다 평행이동 시키는 거잖아. 아래 위로 이렇게 왔다 갔다 시키는 거잖아. 플러스 1 항상 뒤에 상수는요. 그럼 거기에 따라서 만나는 점의 개수가 달라질 수도 있다고요. 그거 하는 거예요. 알겠지? 얘 같은 경우에는 필수 2번은 그래서 보시게 되면 문제가 거의 비슷한데 어떻게 한 거야? 상수를 미지수 처리한 거죠. 알겠어? 그럼 얘가 어떻게 왔다 갔다 하는지에 따라서 x축과 만남이 달라질 수도 있잖아. 왜냐하면 그래프가 아까 이렇게 그렸잖아. 얘가 조금만 올라가면 이렇게 안 만날 수도 있고 많이 적게 올라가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맞지? 그렇게 될 거라고요. 그거 지금 물어보려고 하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실근의 개수가 달라진다 그 말이야. 얘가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하니까. 그래서 안녕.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이거는 이렇게 하겠죠. 평행 이동시키면 약간 좀 힘드니까 차라리 이걸 넘겨서 두 개 함수 그래프의 교점으로 가는 거예요. 즉 얘 한 개랑 얘 한 개. 이해돼? 그러니까 y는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이라고 하는 3차함수 그래프하고 y는 a라고 하는 상수함수 그래프하고 교점이 어떻게 생기는지 보는 거야. 알겠어? 그럼 얘를 갖다가 fx라고 두고 f'x 하는 거죠. 3x제곱 마이너스 6x 됐지? 됐어? 오케이. 그러면 3x 묶어내면 x 마이너스 2 됐지? 됐죠? 이제 대충 좀 많이 그리다 보면 뭐 안 그래도 알죠? 이렇게 되겠지? 안 그래도 알죠 이제는요. 여기가 얼마고 0이고 여기가 얼마야? 2겠죠. 됐어? 오케이. 그럼 0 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 0 넣으면 0이니까. 오, 0 넣으면 0이니까 이게 x축이 이렇게 이제 진행한다는 겁니다. 됐어? fx 그래프이고 이게 fx 2 넣으면 얼마? 2 넣으면 8 빼기 10이니까 얼마? 여기가 마이너스 4겠죠. 괜찮죠 여기까지? 현재 나 fx 그래프만 그린 거다. 요만큼만 그린 거예요. 얘를 넘겨서 요만큼만 그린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얘는 y는 a잖아. y는 a는 이 상수함수잖아. 이렇게 요렇게. 이게 y a 될 수 있잖아. 어? A가 0보다 0보다 큰 거죠. 위에 있으면. 그럼 몇 점에서 만나? 한 점에서 만나죠. 이해돼 무슨 말인지? 그러면 a가 뭐 되면? 이렇게 되면. 이번에 a가 0 되면이죠. 얘는 두 점이죠. 얘는 한 점. 그럼 돼? 요렇게 가면. 이렇게 되면. 요렇게 가면. 자, 이거부터 할게. A가 마이너스 4다. 역시 두 점이죠?
그럼 이건 요 사이잖아. A가 0보다는 작고 마이너스 4보다 크면 1, 2, 3죠. 이들이 무슨 말인지? 되나? 오케이. 윤이 돼? 오케이. 자, 그럼 이렇게 좀 공간이 부족합니다. 자, A가 0보다 크다. 한 점, 여기 한 점. 맞죠? A가 0이다. 그러면 두 점. 여기랑 여기 두 점. 맞지? A가 0보다는 작은데 마이너스 4보다는 크다. 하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점 만나죠? 그럼 세 개. A가 마이너스 4다. 그러면 한 개, 두 개. 맞죠? A가 마이너스 4보다 작다. 여기. 맞지? 한 개. 맞나요? 그러면 한 개. 이렇게 되죠. 범위에 따라서 실근의 개수가 달라지죠. 그 말입니다, 지금. 서로 다른 세 실근 했으니까 요 사이. 알겠어? 서로 다른 두 실근 했으니까 어디 있어? 이거 아니면 여기 보이죠? 두 개? A가 0 아니면 A가 마이너스 4. 돼? 실근 한 개. 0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4보다 작거나. 이렇게. 되겠어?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 주어진 식을 어떻게 한다고요? 두 그래프의 교점으로 바꾸어서 실근의 개수를 세는 거야. 알겠니? 무슨 말인지? 그렇게 하시면 돼요. 됐지? 네.